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저는 그 토익 강사 하승수라고 합니다. 아, 이번 칠월 달부터는 이제 또 조선대학교 출강을 하기 때문에 제대로 가르치고 싶어가지고 오늘 토익 시험을 한번 쳐봤습니다. 오늘 이제 우리가 그 간단하게 사- 살펴보면 파, LC 어, 파트 일, 이가 어려웠죠. 속도전, 한마디로 늘상 속도전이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파트 일에서 조금 이제 설레발, 그러니까 마침표까지 다 들어야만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좀 있었다고 하는 것, 그게 좀 되게 어려웠습니다. 아마 설레발로 문제 풀었다면 다 틀리기 쉬운 것. 물론 파트 이도 어, 그 어려움을 설레발 치면 너 틀리게 만들어 줄게 라고 해가지고 마치 시간 표현 있죠. 그러니까 when으로 물어봤는데 왠지 모르게 반만 들으면 그게 답인 것 같은 그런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그렇듯이 토익 파트 일, 이는 뭐 설레발 필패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제 알씨로 먼저 넘어갈게요. 알씨는 조금 무난하지 않았었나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컨디션이 좋았고 어느 정도 공부를 좀 했었다. 오늘 첫째 문제 다 풀 수 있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문제 좀 다 풀 수 있는 어, 좀 읽기 편한 문제들이 좀 많지 않았나 싶고요. 물론 여러분들 이렇게 말하면 또 이런 말 할 거야. 아, 난 어렵던데. 당연히 그렇죠, 여러분들. 어, 토익 파트 일, 이가 아무리 쉽게 나와도 네 문제에서 다섯 문제 조금 까다롭게 나오듯이 나오고 파트 칠에서도 여러분 항상 몇 세트? 두 세트 이상은 좀 일부러 어렵게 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그 사람에 따라서는 두 세트가 아니라 저는 제가 느낀 건 두 세트 정도가 좀 까칠하게 냈네 이렇게 싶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음, 대부분 무난했는데 아마 학생들은 네다섯 세트 정도의 좀 함정이 숨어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하신 건 그건 당연한 겁니다. 알겠죠? 음. 오늘은 이제 파트 식스가 이제 조금 그나마 쉽게 나와가지고 여러분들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시간을 안 잡아먹게 만들던가 안 만든 것만 해도 대단한 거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런 점에 어, 그 감사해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총평을 하자면 뭡니까? LC 어려웠다. 특히 파트 일, 이. 그 다음에 파트 삼 and 사에서는 단어 표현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어려운 것들이 있었다. 듣기에 어려운 게 있었어요. 네. 어, 그 다음 이제 오늘 그 파트 삼 and 사에서는 여러분들이 뭐 좀 이제 집중력이 떨어졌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성적이 좀 낮을 수 있겠습니다. 근데 하지만 집중력을 잘 지키고 왔다. 그러면 여러분들 평상시보다 성적이 더 잘 나올지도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제 파트 오, 육, 칠은 좀 편한, 어, LC 파트 일, 이에 비해서는 무난한 편이 아니었는가. 그래서 여러분들 뭐 한다? 성적이 잘 나오려면 파트 일, 이를 비롯한 엘씨에 좀 더 우리는 중점을 두어야 한다. 그리고 요즘 LC 표현들 어떻다? 어렵다라고 하는 것들, 그런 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Be responsible for이 안 나왔다는 것만 해도 대단한 거죠. 그 다음 이제 칠월 일 일 한번 봅시다. 칠월 일 일 날 이제 저랑 같이 어, 공부하실 분들은 음, 저는 항상 방향은 두 가지입니다. LC 집중, 예, LC 집중이고요. 그 다음에 그 어휘 표현, 그 이쪽은 단디 다지자가 제 목표입니다. 자, 그래서 저랑 같이 어, 공부할 우리 광주 조선대 학생들은 어, 뭘 기억하시면 된다? 첫째 일 번 LC 파트 일, 이는 무조건 외운다 합니다. 알겠습니까? 어, 대충 제가 나름 공부했어요. 알 것 같아요. 뭘 알 것 같아요. 무조건 외웁니다. 파트 일, 이는. 알겠습니까? 어, 외운다 하니까 뭐 늘상 답이 되는 표현들 뭐 이런 것만 외우는 게 아니라 어, 이렇게 들릴 때는 이렇게 답한다. 그 다음에 이렇게 뜬, 어, 이게 답이 아닌 경우에는 뭐다? 늘상 나오는 게 답이 아닌 경우는 이런 의외성이 있다. 한 다리 건너뛴 답변들. 어, 이런 것들도 이제 우리가 체크 아웃 해가면서 하나하나 입으로 말하면서 외워버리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파트 파이브 and 식스를 여러분들이 잘 풀어야 돼요. 그래야지 칠 가갖고 틀릴 기회를 잡습니다. 음. 우리 반 삼 반이잖아. 삼 반. 음. 제가 맡은 반 삼 반이라서 이런 말 합니다. 위에서 일, 이, 삼. 어, 이러니까. 음. 그래서 이제 삼 반 학생들한테는 파트 칠은 뭐 한다? 좀 풀만한 거, 만만한 것만 제대로 조지기로 하고 우리는 파트 육 제대로 잡고 오 제대로 잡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언어 표현, 그러니까 어휘 표현에 대해서 우리는 확실하게 알고 간다. 괜히 또 설레발 치다 틀리기 딱 좋은 문제들 많습니다. 어, 일예로 플리즈 다음 빈칸이다. 그럼 동사 원형 집어넣어라. 뭐 이렇게 그 기계적으로 하시면 안 돼요. 전부 에이비씨디가 동사 원형이었습니다. 우리는 품사가 A, B, C, D 중에 세 개가 같아도 그거는 뭐 한다? 함정 문제다라고 생각해야 되는 거지. 그걸 어, 얘 내가 봤어. 안 됩니다. 앞뒤 맥락, 그 다음 동사가 이제 주인공이 되면 항상 부사와 주어가 될 만한 친구, 이, 이러한 친구들은 항상 뭐해라? 깔맞춤이 되는지부터 봐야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어휘를 외울 때도 중학생들이 영어 공부 안 하다가 갑자기 공부하면 단어만 외우죠. 음, 그렇게 공부하면 필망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빈출 표현들은 입에 붙여서 나중에 LC 할 때도 도움을 받고 RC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파트 칠 할 때 빨리 읽는 거는 내가 아는 표현이 나오면 빨리 읽게 돼 있습니다. 그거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동화되는 거, 우리 머릿속에서 자동화되게 만들어 가지고 목표는 LC 사백팔십 이상, 알씨는 뭐 삼백사십 이상을 받는 걸 목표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즉 어, 우리 반의 미니멈은 팔백이십, 우리 반 삼 반의 목표는 팔백사십 이상이 되는 게 목표입니다. 몇 주 뒤에? 오 주 뒤에. 자, 그리고 다, 어휘, 단어장도 이천사백 단어 만들고 있고요. 그 다음 어, 늘상 치는 단어 문제, 음, 그런 형식보다는 파트 오 형식의 어휘 문제도 천 문제 정도 준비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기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어따 뭐다 이제 it's time to say goodbye. 그러면 어떻게 해볼까요? 우리 영국식으로 한번 해봅시다. Cheers, mate. Take care. Bye. 자, 그러면 여러분들 푹 쉬세요.